이 비디오에서는 Metamask 지갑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브라우저를 열고 metamask.io로 이동하세요. 이곳이 Metamask의 공식 사이트입니다. 상단의 파란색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크롬용 Metamask 설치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하면 크롬 웹스토어의 Metamask 확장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크롬의 추가를 클릭한 다음 팝업 창에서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클릭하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시작하기라는 페이지로 redirection 됩니다. Metamask의 이용 약관에 동의하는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 파란색 버튼을 클릭하세요. 새 지갑 만들기. 그런 다음 Metamask 개선을 위해 기본 사용 데이터 수집을 허용하는 체크박스를 선택하세요. 단순히 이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 아래에 동의합니다를 클릭하세요. 계속해서 계정의 비밀번호를 만드세요. 아래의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 새 지갑 만들기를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지갑을 보안할 것인지 묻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지금 하거나 나중에 할 수 있습니다. 지갑을 보안하려면 여기 파란색 버튼을 클릭하세요. 저는 그렇게 하기를 권장합니다. 비밀 복구 구문을 표시하려면 파란색 버튼을 클릭하세요. 비밀로 하고 안전한 곳에 적어두세요. 그런 다음 아래에 다음을 클릭하고 구문에 누락된 단어를 채우세요. 그 후 저는 보안을 위해 제 것을 흐리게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아래에 확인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갑 생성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지갑을 성공적으로 보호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비밀 구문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MetaMask에서는 복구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절대 이를 요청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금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 절대 공유하지 마세요. 모든 것이 확인되면 아래에 이해했습니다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모든 것이 준비되고 설정되었다는 확인을 받습니다. 이제 Metamask 지갑에 들어왔습니다. 이것이 Metamask 지갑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오늘 이 튜토리얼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이 빠른 튜토리얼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